성경 퀴즈입니다. 정답을 두 번 눌러주세요. 예수님의 제자 중 베드로와 안드레, 빌립은 어느 지역 출신인가요? 벳새다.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시기 전 베드로의 직업은 무엇이었나요? 어부. 세리 출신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은 누구인가요? 마태. 예수님의 제자 중 의심 많은 제자로 불린 사람은 누구인가요? 도마. 예수님의 제자 중 보아너게, 곧 우레의 아들이라 불렸던 형제는 누구인가요? 야고보와 요한.